안녕하세요. 그것을 알려주마 연세윤피부과 윤미라 원장입니다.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많이들 힘드시죠? 코로나 바이러스를 예방하기 위해서 마스크 쓰기와 손 씻기가 아주 강조되고 있는 요즘인데요. 사실 기존에 손에 습진이 있어서 고생을 하시는 분들은 손을 씻으면 씻을수록 손 습진이 악화되시기 때문에 요즘 같은 상황이 많이 난감하실 거예요. 사실 이제 손에 습진이 생겨서 오시는 분들은 제가 이런 분들은 사실 세수도 남들이 시켜주셔야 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. 그 이유가 물론 이제 <laughs> 세수를 남이 시켜주는 거는 사실 불가능하긴 하지만 그렇게 말씀드릴 정도로 물하고 세제를 닿는 게 좋지가 않은데 그 세제에는 비누 샴푸가 다 포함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이 상황에서 손을 씻지 않으실 수는 없지만 그래도 그나마 손을 좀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물론 손에 습진이 생기시면 당연히 피부과에 오셔서 진료를 받으시고 바르는 연고를 쓰신다든지 심하실 경우에는 먹는 약을 처방받던지 하실 텐데요. 일상생활에서 손 습진을 악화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은 되도록 줄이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되시겠죠. 아까 말씀드렸듯이 물하고 세제가 손습진이신 분들에게는 좀 금기시 된다 말씀을 드렸는데요. 그래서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세안을 하실 때는 되도록이면 물세안만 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. 그리고 저녁 때 클렌징을 하실 때도 손에 이렇게 묻혀서 이제 얼굴을 씻어야 되는 무슨 비누나 폼 클렌저 같은 것보다는 비교적 손에 닿는 걸 최소화할 수 있는 클렌징 워터 등으로 가볍게 얼굴을 닦아내시고 물로만 헹궈내시는 것을 권해드려요. 그렇게 함으로써 손을 한 번이라도 더 보호를 할 수가 있고요. 아주 심하신 분들은 머리 감을 때도 주방에서 쓰는 비닐 장갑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거를 쓰시고 샴푸 하시기를 좀 권해드리고요. 당연히 주부들 같은 경우에 설거지나 빨래 같은 건 맨손으로 안 하셔야지 되고 양념 같은 것도 맨손으로 절대 만지시면 안 됩니다.
그리고 손 세정제를 쓰는 것도 역시 피부에 자극이 갈 수가 있는데요. 시중에 나와 있는 손 세정제 중에서 글리세린 같은 보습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손 세정제를 사용하시기를 권해드리고요. 반드시 보습력이 좋은 핸드크림을 열심히 발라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또 병원에 오시면 그런 보습 성분이 좀 특별히 강화되어 있는 메디컬 디바이스로 허가가 난 어떤 보습제도, 그래서 실비에서 커버가 되는 보습제도 나와 있으니까요. 그런 제품들을 사용하시는 것도 도움이 돼요. 그리고 손습진도 역시 술 마시면은 악화되시고 스트레스 받으시면 악화되시거든요. 그래서 안 그래도 요즘 사회적 거리두기의 일환으로 여러 명이 모여서 술 드시고 하시는 걸 조금 자제하라는 분위기인데 그런 술자리를 좀 자제하시는 것이 손습진에도 도움이 좀 되시고요. 그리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육체적으로 과로를 하신다든지 어제 신경을 많이 쓰신다든지 하시는 것도 손습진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스트레스도 좀 조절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건강하게 코로나 바이러스도 이겨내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